할렐루야. 구월 이십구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도움이 되는 자가 되어라. 다윗은 사울에게는 없으면 안 되는 존재였습니다. 사울이가 왕이 된 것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생명시 해야 됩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순종해야 합니다. 피 한 방울을 흘렸다. 순종을 했는데 피를 흘렸다. 마음고생을 했다. 그것은 헛되고 헛되지 않습니다. 결국 나중에 더 많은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내가 잘 되고 싶다, 축복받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눈물이 따릅니다. 마음고생이 따릅니다. 어쩔 때는 피를 흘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아니, 손해가 아닙니다. 노래를 잘 부르고 싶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데 힘듦이 따릅니다. 그것은 손해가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만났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만났다. 선지자를 만났다. 사울이가 사무엘을 만났습니다. 손해를 보는 것 같아. 피를 흘리는 것 같아. 그것은 손해가 아닙니다. 현실적으로는 손해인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엄청난 이익을 생산하는, 축복을 생산하는, 뭐랄까, 정성 들이는 시간이라고 할까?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할까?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 어떻습니까? 다리에 쥐가 나고 피도 안 통하고 어쩔 때는 마비가 오고 고통스럽고 어쩔 때는 아, 관절염이 오기도 하고. 그러나 그 정성은 헛되지 않는 것입니다. 손해가 아닙니다. 절대 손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현실만 보고 그때 그 아픔과 고통을 보고 손해보는 것 같거든. 내가 분명히 손해를 봤어. 피해를 입었어. 그래서 아, 이건 아니구나. 이건 믿어서는 아니 되는 거구나. 이 길을 가면 아니 되는 것이구나. 쓰레기차 피하려고 하다 똥차 들이박는 기억이 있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안 넘어지려고 하다가 허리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 넘어질 때 넘어져야 합니다. 안 넘어지려고 발버둥 치다가는 허리가 나갈 수가 있고 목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미끄러질 때는 자연스럽게 넘어져야 합니다. 그것을 낙법이라고 합니다. 넘어질 때 낙법으로 탁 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안 넘어지려고 합니다. 자기의 계획, 자기가 가지고 있는 꿈, 절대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알게 되면, 공부를 하게 되면, 배우게 되면 그 사상이 점점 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모르기 때문에 굽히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자였습니다. 다윗 없이는 사울 왕은 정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못 지킵니다. 자기 힘으로 절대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힘으로 지킨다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걸림돌이 된다 생각하였습니다. 다윗을 죽이고자 하니까 사울의 아들들 중에서 세 명이 죽었습니다. 자기도 죽고 아들 세 명, 왕자 세 명도 죽습니다. 전쟁터에 나가서 왕이 죽으면 왕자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들이 다 죽었으니, 왕자들이 다 죽었으니 자신의 죽음은 헛된 죽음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사울 왕의 최측근, 이인자라 할 수가 있지요. 이 자는 아직 살아남아 있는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세워서 북이스라엘을 건국합니다. 세웁니다. 나라가 쪼개져 버렸습니다. 아브넬이라는, 아브넬이죠. 아브넬이라는 사울의 충신이 이스보셋을 세워서 나라를 세웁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가니까 이게 아니거든. 알고 보니까 다윗에게 운세권이 있는데 나중에 받아들입니다. 처음부터 받아들여야 하는데 못 받아들입니다. 칠 년이 지나고 난 뒤 칠 년 반 정도 되었을 때 다윗을 찾아옵니다. 왕이시여, 북이스라엘과 통일합시다. 남유다는 두 지파밖에 없었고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가 됩니다. 아브넬이가 와서 고개를 숙입니다. 다윗 왕이시여, 이제는 통일합시다. 대신 나를 물리치지 말고, 정치적이니까 한마디로 자기 자리 보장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건 당연한 것이겠죠. 같이 하나 되자였습니다. 다윗이 흔쾌히 승낙합니다. 많은 시간 동안 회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정상회담이죠. 다윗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야, 이런 날이 오는 거구나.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최측근인 다윗의 이인자라 할 수 있습니다. 요압이 북이스라엘로 돌아가는 아브넬을 죽여버립니다. 암살해버립니다. 칠 년 반 동안 정성 들여왔던 하나님의 뜻이 다 깨어져 버렸습니다. 산통 나버렸습니다. 그게 요압의 지시를 하겠습니까? 소문이 나면 다윗의 지시다. 다윗이 그랬구나. 진짜 비급한 놈이구나. 하나 될 수 있겠습니까? 자기 편도통을 돌릴 판입니다. 심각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슬피 울고 서 슬피 울고 또 슬피 웁니다. 내가 안 했다, 내가 안 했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슬픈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슬피 울며 슬피 울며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호와여, 하나님의 뜻이 깨어졌습니다. 나의 충신이 큰 죄를 범했습니다. 왕이시여 도와주소서. 하나님이여 도와주소서. 결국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왕의 그 울음소리가 이스라엘 전역에 번져서 사람들이 다윗의 뜻이 아닌 것 같다. 요압의 단독 범행이다. 울음소리를 들어보면 안다. 다윗이 저토록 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깨어졌다는 것이다. 요압이 혼자 한 것이야. 왜? 권력 때문에. 아브넬이가 이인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과거의 삶을 돌아보면, 과거를 돌아보면 이 아브넬이가 싸움하다가 전쟁이죠. 요압의 형제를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갚은 거예요. 첫 번째는 시기 질투였고 두 번째는 원수를 갚은 것입니다. 원수를 갚지 말아야 하는데, 왕에게 맡겨야 하는데, 결국 요압은 요압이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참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직접 찾아옵니다. 그 제사장들이 찾아와서 고개를 숙입니다. 당신의 진심을 알겠다. 당신의 진심을 알고 우리가 하나 되길 원한다. 그렇게 하여 통일왕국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았더라면 진짜 다윗 왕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마치 히스기야 왕처럼 기도했기 때문에 십도가 물러간 것처럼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들은 남 일이 아닙니다. 축소판으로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다윗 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조명해 봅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꼭 필요한 자였습니다. 통일 왕국을 이루었습니다. 다윗 손으로 이룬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역사를 하신 것입니다. 다윗에게 임한 그 용맹함, 그 의리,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 생명을 사랑하는 그 믿음, 그 사랑, 다윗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는 것 같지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재능과 능력을 주시고 여호와의 신이 감동된 것입니다. 하늘의 도움 없이는 사람 혼자서 스스로 그 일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할 때 생기를 불어넣었으면 이미 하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 안 하는 것 같아도 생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영혼이라는 존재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영혼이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라고. 그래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고개를 숙여야 하는 것입니다. 태초 때부터, 아예 천지 창조가 되기 전부터 이미 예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뜨리려고 해서는 아니 됩니다. 도움이 되는 자는 항상 만나고 싶습니다. 또 만나고 싶습니다. 도움이 되는데, 나에게 도움이 되는데 만나고 싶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역사 앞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떠나겠습니까? 함께하고 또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주위에서 많은 장애물이 생긴다 할지라도 하늘은 또 함께하고 또 함께하고 기다려주고 또 기다려주고 하늘은 역사를 감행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하나님 앞에 도움이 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역사 앞에 도움이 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수요 예배 때 보다 깊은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는 자가 되어라. 도움이 되는 자가 되어라. 네, 하늘 앞에나 땅 앞에나 저희들 도움이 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삶을 살고, 살기를 원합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날씨가 맑은 곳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럽니다. 비가 올 때가 있고 맑을 때가 있고 날씨가 흐릴 때가 있고 추울 때도 있고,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라 믿습니다. 그래야지만 이 자연이 존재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